자, 이번에 저는 11번째 기억, 이 풍경, 이 사진이 있는 장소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여기죠? 여기는 어떻게 오냐? 여기 이렇게 큰 맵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이쪽에 보면 이렇게 되게 뭐라 그래야 돼? 부메랑처럼 생긴 물 있는 데가 있어. 여기서 이쪽 끝으로 가면 이렇게 라넬, 이쪽 입구, 동쪽 입구라는 데가 있는데 이쪽이 바로 이번 지역입니다. 여기 크게 보면 여기, 그리고 여기. 자, 무슨 기억이 있는지 보죠. 이건 나 저번에도 봤어. 나 이거 암. 자, 이렇게 신수를 다루는 4명이 다 모였죠. 공주랑 또 공주 기사랑. 쟤네들이 한 명 한 명씩 다 신수를 다룰 수가 있거든, 지금. 이 세계에서 뽑힌 애들이야.
で、どうだった姫さん。
그래, 어땠어, 공주?
神の 山での修行はよ。
신의 산에서의 수행은 효과가 없었나봐.
目覚めなかったんだ、封印の力。
봉인의 힘에 눈뜨지 못했군.
ごめんなさい。
죄송합니다.
お姫様、
공주님.
頑張ったんだろ。
힘냈잖아?
それでダメなら仕方ないよ。
근데 안 된 거면 어쩔 수 없어.
それに、この山での修行が全てってわけじゃないさ。
그리고 이 산에서의 수행이 전부는 아니고
案外、何かのきっかけで封印の力は目覚めるかもしれない。
분명 무슨 기회로 뭐라 그래야 돼? 아무튼 봉인의 힘을 눈뜰 수도 있대.
ありがとう、ウルボザ。
우르보사, 고마워.
姫様、
공주님,
うまく言えないんだけど、私、考えてみたの。
나 생각해봤는데
私が治癒の力を使うとき、何を思ってるんだろう。
내가 치유의 힘을 쓸 때 뭘 생각하는지.
そしたら、それは、
그랬더니 그것은 으악! 으악! 진동! 오! 지진이다! 아니? 하이랄 성이? 하이랄 성이? 저 녀석이 저거? 저 녀석이 저거? 저것은?
間違いない。
とうとう、
奴が。
目覚めた。
결국 그 녀석이 눈을 떴어. 공주 충격 먹었죠.
大丈夫だ姫さん。 奴は俺たちだけで何とかしてみせる。
괜찮아, 공주! 저 녀석은 우리들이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.
よしみんな、自分の神獣に乗り込んで厄災を打つ準備だ。
자, 모두 신수에 타서 저 가논을 때릴 준비를 하자, 뭐 이런 겁니다.
俺たちはリンクがガノンと戦う時に一斉攻 撃をかける。相 棒、おめえはハイラル城へ。しっかり援護してやるから、思いっきりガノンの野郎をぶちのめせ。
엄호해 줄 테니까 맘껏 가논을 해치우라고 합니다.
さあ、お姫様。あんたは安全なところへ。
공주님, 안전한 곳에.
いいえ、私も行かせてください。
아니요! 저도 갈 겁니다.
何もできないかもしれないけれど、せめて
아무것도 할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
みんなと一緒に。
최소한 모두와 함께. 자, 이렇게 가논이 눈을 뜨는 거구나. 기억을 다 보니까 알겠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봉인의 힘을 눈 뜨지 못했는데 지금 가논이 깨어나 버렸죠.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. 오케이. 자, 녹화 끝.